에.
준비 시작.
힘줘. 오, 센데. 오. 오. 오, 센데. 오, 사, 삼, 이, 일.
시작.
한다. 일, 이, 오픈. <laughs> 시작. 어찌. 벌려!
시작.
열려라 참깨 해야지 열리지. 힘줘! <laughs> 열려라 참깨. 오, 사, 삼, 이, 일. 이따 너.
준비 시작.
힘줘! 힘줘, 빨리 다리 힘줘! 오, 사, 힘줘! 이, 일, 오픈. <laughs>
어, 멀쩡.
하고 있어, 하고 있어?
멀쩡.
어. 아, 힘줘! 오, 벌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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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려다. 다시 모으기. <laughs> 오, 사, 삼, 이, 일.
멀쩡.
내 차례.
준비 시작.
힘줘! 오, 사, 사. 오, 힘이 있다, 근데. 이, 오픈. <laughs> 벌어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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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어지다. 손 잡어. 여기 딱 뒤에. 어, 벌려. 어, 벌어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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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어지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성공. 시작. 어, 벌어지다, 벌어지다, 벌어지다. 오, 저, 저, 센데, 어, 어, 벌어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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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어지다. 오케이, 끝. 무승부다. 작, 일, 벌려. 어, 무슨, 어. 오, 사, 사, 벌어지나요? 이, 일, 오케이. 딱! 어, 벌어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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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어진다. 오, <laughs> 그만. 안.